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겸손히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일 절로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감사 위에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간절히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간절히 올리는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오 하나님, 내 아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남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아이를 붙드소서. 오 하나님, 내 아이가 기도하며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찬양하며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아이를 붙드소서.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주를 사랑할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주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아이를 붙드소서. 어머니의 기도는 능력이 있네.
음, 이번 주간 기도 같이 할게요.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욥의 고백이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우리 성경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네, 이 고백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걸어야 할 길을 주께서 아시고 때로는 평탄한 길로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주님이 앞서 행하시며 인도하실 때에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손잡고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희노애락 삶의 모든 여정을 통하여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의 길도 주님과 함께하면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교독할게요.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삼십팔 절 읽으셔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아, 죄송. 삼십팔 절부터죠. 제가 읽을게요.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네, 아멘. 오늘은 우리 그 너무나 잘 아시는 요셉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셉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어, 고고학 그 자료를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은 그 요셉이 살았던 시대 있잖아요. 어, 그 시대에 그 애굽의 관리직, 오늘날로 말하자면 공무원이죠. 그 관리직이 되려면 최소 연령이 삼십 세였다고 합니다. 근데 법적으로 삼십 세가 되지 않으면 공직에 취임할 수 없었다는 거죠. 어, 그런데 신기하게도 요셉이 바로를 만나서 꿈을 해몽하고 그의 신임을 얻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의 나이가 딱 서른이었어요. 딱 삼십 세였거든요. 만약에 요셉이 그때 스물아홉 살이었다. 그러면 법적으로 총리가 될 수 없는 나이인 것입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정말로 기가 막힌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셉은 열일곱 살에 형들에 의해서 팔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애굽에서 꼬박 십삼 년을 엄청 고생하면서 살았죠. 어, 요셉에게 이 십삼 년이라는 기간은 정말 가혹한 시간이었을 거예요. 어린 나이에 팔려와서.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어, 이 십삼 년이라는 시간은 인생 광야에서 그 요셉은 특별 훈련을 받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 여러분 십삼 년이라는 세월 엄청 길죠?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어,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이십사 시간이지만 그런데 물리적인 이런 이십사 시간이라는 물리적인 시간 말고 심리적인 시간이라는 게 있답니다. 심리적 시간. 음, 같은 시간인데 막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은 실제 시간보다 더 빨리 지나간 것처럼 여겨지고, 반대로 너무 고통스럽고 슬프고 힘든 시간은 같은 시간인데도 더 느리게 가는 것처럼 여겨진다고 합니다. 그걸 심리적 시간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셉이 보낸 이 십삼 년의 시간은 그렇게 따지면 정말로 비참하고 외롭고 힘든 시간이었죠. 심리적인 시간으로는 아마 더 긴 세월을 요셉이 견딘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일곱 살 나이, 아무것도 모르는 철없는 나이잖아요. 그죠? 그 어린 나이에 팔려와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하나님이 좀 봐주셔가지고 조금만, 조금 더 늦게 좀 팔려오게 하시고 한 오, 육 년 정도만 좀 고생하게 하시지, 어, 하나님은 왜 그렇게 오랜 시간을 그 요셉이 그 타지에서 비천한 신분으로 고통받으며 살아가게 하셨을까요?
요셉에게 허락하신 이 십삼 년 고난의 세월은 어떤 의미가 어, 있는 걸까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과외 수업이거든요. 하나님의 과외 수업, 과외 수업 받아보셨어요? <laughs> 과외 수업, 우리 애들 과외 수업 많이 시키잖아요. 학원도 보내고. 어, 자, 하나님의 특별 과외 수업을 요셉이 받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십삼 년이라는 이 시간이 그 요셉이 이후에 한 나라의 총리가 되기 위해서 그 인격이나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하나님의 특별 과외 수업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가 요셉의 꿈 해석을 들었을 때, 야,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네? 명철과 지혜가 정말 뛰어나네? 라는 걸 단번에 알아봤어요. 그래서 그에게 총리 직책을 맡기기를 주저하지 않았거든요. 어, 뭐 신하들하고 의논해가지고 결정한 다음에 통보해주고 이런 과정이 없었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임명된 거잖아요. 요셉을 총리로 바로 임명했잖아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그런데 만약에 어, 꿈을 기가 막히게 해석해내는 이 특별한 재주 외에 요셉에게 다른 능력은 없었다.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하면 어, 그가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그 총리의 직책을 가지고 위기에 처한 애굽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자, 하지만 요셉은 어, 노예로 보디발의 집에 팔려온 이후로부터 말단 하인으로부터 시작했겠죠. 거의 음, 학자들은 얘기하기를 어, 보디발의 집에 거의 십여 년 가까이 있지 않았을까? 어, 감옥에 한 삼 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말단 하인으로 시작하는 거죠. 처음에 팔려왔을 때는 빗자루 들고 마당 청소하고 그런 허든 일부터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애굽의 말을 배우고 애굽의 문화도 배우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그 큰 집의 모든 대소사를 관리하는 가정 총무가 되었거든요. 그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보디발의 집은 일반 가정집이 아니에요. 어, 보디발은 애굽의 친위 대장이었기 때문에 그 가정집의 그 집의 규모가 아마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종들도 아마 수백 명이 있었겠죠. 어, 그는 요셉은 이 그 이 큰 보디발의 집을 이제 관리를 해나가면서 어, 뭐 총체적인 기획력, 그리고 또 그뿐만이 아니고 뭐 재정, 그죠? 음, 재정 관리, 그리고 인사 관리 등에 이르기까지 지도자로서 갖춰야 될 여러 가지 자질을 연마하게 된 것입니다. 그곳에서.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 이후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셉은 또 어디로 갔습니까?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억울하고 기가 막힐 일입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시나? 응? 우리 같으면 그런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감옥에서도 그냥 묵묵히 자기 일을 성실하게 너무나 잘 감당했습니다. 얼마나 신실함의 간수장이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들의 관리를 요셉에게 맡겼겠습니까?
다양한 죄를 짓고 들어온 많은 그런 죄수들을 관리하면서 요셉은 어, 인간과 또 세상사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게 됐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 애굽의 사회적인 현안은 무엇인지, 사회적인 현안은 무엇인지, 그리고 뭐 온갖 치부, 그리고 개선해야 될 문제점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고 그런 자질을 기르게 된 것입니다. 감옥에서. 어, 그뿐만이 아니죠. 요셉은 요즘으로 말하자면 정치범 있잖아요. 정치범. 정치범이라고 할 수 있는 관원장들과 한 방에서 생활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 어, 두 관원장들은 바로 왕의 측근이었어요. 측근이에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최측근. 그래서 뭐 무슨 심, 무슨 심 그러면서 뭐 최측근 얘기하면 뉴스 보니까 그런 말 나오더래요. 그러죠? 그래서 최측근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 정치판에서 잔뼈가 굵은 이 두 사람과 함께 지내면서 요셉은 애굽의 모든 정치 상황을 파악을 했을 것이고 또 정치를 배우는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옥 안에서 이 정치화해 수업을 요셉에게 시키신 거죠. 어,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가 요셉의 삶을 이렇게 쭉 이렇게 짚어보니까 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고난 속에는 다 이유가 있다. 다 이유가 있다. 그리고 그 고난 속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고난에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허락된 고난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없는 고난이 없고 그 이유는 우리를 괴롭히려고 있는 고난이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 있다. 그렇게 믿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요셉을 훈련시키신 거죠. 그래서 이 십삼 년이라는 특별과외 시간은 요셉에게는 꼭 필요한 시간이죠. 그 결과 요셉은 총리로 임명됐을 때에 여러 가지 사질을 두루 갖춘 아주 뛰어난 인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리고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 요셉이 관리직에 임명될 수 있는 삼십 세가 되었을 때 바로가 꿈을 꾸게 하신 거예요. 바로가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해몽하는 사건으로 애굽의 총리로 발탁이 되고 그리고 온 천하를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카이로스, 하나님의 정확한 어떤 인생, 요셉의 인생 맵 있잖아요. 인도하신 그 걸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어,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 어, 우리는 신앙생활 하잖아요. 신앙생활 하면서 어, 믿음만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실 거야. 믿음만을 내세우며 게으른 환상만 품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내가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아도 뭐 하나님이 이뤄주시겠지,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뤄주시겠지, 그렇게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이들, 공부하는 아이들 열심히 공부를 해야죠. 또 뭐 운동에 재질이 있는 아이들은 운동선수가 되고 싶으면 열심히 노력을 해야죠.
직장이든 사업이든 무언가를 이루고 싶으면 그곳에서 정말 열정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뭔가를 정말로 하면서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막연히 세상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이루어주실 거야. 막연히 세상 가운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실 거야. 이렇게 우리가 소망을 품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준비되지 않은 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그렇게 가르쳤으면 좋겠어요. 준비되어야 하나님이 너를 사용할 수 있어. 공부하는 이유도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운동하는 아이들도 열심히 운동하는 거 쓰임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뭐 공부든 운동이든 음악이든 아니면 뭐 직장에 다니든 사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그곳에서 정말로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잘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죠. 우리가 할 일까지 하나님한테 맡기고 있는 것은 그것은 어, 게으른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시죠. 어, 요셉의 우리가 어, 삶을 돌이켜보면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어, 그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잖아요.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만약에 하지 않으셨다면 한낱 죄수에 불과한 요셉이 어떻게 단번에 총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 하지만 그와 더불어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 요셉은 그 이전에 십삼 년이라는 고난의 시간을 허투루 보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랬고 감옥에서도 그랬고 참 많이 힘들었고 외롭고 그랬지만 매 순간순간마다 그는 최선을 다해서 자기 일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그 세월을 통해서 총리의 자리를 감당할 만한 인격과 자질을 갖춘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 요셉이 보낸 십삼 년은 고통과 한탄의 시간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그 시간은 요셉이 총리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하나님의 특별 과외 수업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변명이나 핑계를 대거나 누구 탓도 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자기가 해야, 해야 할 일들을 감당했던 그 요셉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는 어, 혹여라도 내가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기대하고 혹시 내가 영적 게으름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모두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음, 우리가 왜 이 광야 학교에서 어, 무엇을 위한 고난인지 또 무엇을 배우기 위한 수업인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우리 가정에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지는 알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처럼 묵묵히 자기가 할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힘든 수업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거든요. 하나님이 주십니다. 어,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요셉처럼 음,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잘 준비시킬 수 있는 믿음의 부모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